출근길이에요. 지금 7시 반 정도가 됐고 병점역까지 47분까지 들어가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지각해요. 아빠가 매일매일 차로 데려다 주시는데 아빠 안 계시면 아마 아침밥 못 먹고 씻자마자 바로 병점역까지 달려가야지 지각을 면할 수 있을 겁니다. 하늘 되게 이쁘다.
새들이 많이 왔네 벌써.
까마귀가 막 엄청 날아다니더라고요, 병점역에. 아, 오늘은 44분에 도착을 해서 3분이나 시간적 여유가 있어요. 걸어가도 되겠다. 맨날 이렇게 뛰어갔거든. 와, 근데 너무 이쁘다. 저기도 그리고 이제 새로 개통됐어. 일단 퇴근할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집에 보니까 청바지가 괜찮은 게 있더라고. 그래서 한번 입어봤어. 봐봐. 여기 이렇게 개통됐다고. 뛰어야 될 것 같은데? 서리 낀 거 봐. 와, 요금이 벌써 2만 원 나왔어. 오늘도 역시 사람이 엄청 많네. 저희 회사는 9시까지. 지금은 8시 40분이니까 좀 여유롭게 걸어갈 수 있네요. 이렇게 사람이 많은 데서 한눈 팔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쥐도 새도 모르게 코가 싹 데이는 거야. 집에 와서 마스크 벗어보면 코가 없어졌을걸? 출퇴근이 제일 힘든 것 같아. 5분 기다려야 돼. 이게 정말 높죠. 여기서 편집하다가 허리 아프면은 몸 좀 풀고 그럽니다. 지문을 인식하고 출근을 찍습니다.
카드가 지문이 되시면 출근이
안녕하세요. 어? 그래? 뭐라 댓글 다시는데? <laughs> 어쩌면 이 근방에서 일하고 있는 거 아닐까? 그럴 수도 있어. 여기 자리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구석져가지고. 물 좀 떠와야겠다. 이 컵은 3일째 먹고 있어요.
커피도 5번 사 먹을 것 같은.
점심은 서브웨이를 먹었어요. 서브웨이 처음 먹어보는데 사다리 타기를 해가지고 걸린 사람이 주문해오는 거야. 근데 그 사다리 타기가 내가 걸렸어. 나는 그냥 샌드위치 같아. 덴탈실이라고 양치질하는 곳인 것 같아. 이거 영상 한 편만 올리고 퇴근하려고요. 예약됐다. 집에 갈 땐 퇴근을 찍어야 돼. 퇴근 찍는 장면은 못 찍었네. 다른 사람들은 벌써 다 퇴근했어요. 저는 같이 가는 사람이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건 비상용 엘리베이터인데요. 급할 때는 여기를 사용해도 된다고 오늘 배웠습니다. 저보다 2달 빨리 온 사람이 알려줬어요. 자동차 봐봐. 자동차 엄청 많아. 여기 이쁘네. 크리스마스라고 꾸며놓은 거 봐. 사람 엄청 많아. 지하철은 마스크 꼭 써야 돼. 메이플 치킨이다. 메이플 스토리 병점역은 사람 진짜 떴다. 이렇게 변했습니다. 내 그림자 너무 멋있다. 너무 피곤하네. 오늘도 꾸벅꾸벅 졸면서 왔어. 어제 보일락 말락 했던 달이 이제 좀 더 커진 것 같아. 오늘은 유튜브에 업로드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반응이 좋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근데 너무 배고프다. 오늘은 집에 가서 깻잎은 어제 다 먹어가지고 뭘 먹을까요? 또 계란 후라이를 먹을 수밖에 없어. 집에 은근히 먹을 게 없거든요. 아침에 뭔가 불고기를 해놓고 가면은 저녁쯤 오면은 설거지가 막 쌓여있고 반찬이 다 떨어져 있어. 어우, 너무 배고프다. 배고프다. 너무 배고프다. 길거리에 예쁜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마스크 때문에 그런가? 미남 미녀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. 옷도 뭔가 멋있고 겨울이 좀 더 패션이 다양해지는 것 같지 않나? 겨울에는 나는 오히려 패션이 단순해져. 패딩 하나만 걸치면 끝이거든. 와, 여기 입주된 거 봐봐. 입주 엄청 많이 됐다. 조만간 여기도 입주할 것 같아. 여기도 거의 다 지었어. 내가 8월? 9월부터 2개월 동안 자취하는 동안 2개월밖에 이 병점을 떠난 적이 없는데 그 2개월 동안 너무 많이 변한 것 같아. 아닌가? 똑같은가? 신호등을 건너야 되네요. 맞아, 오늘 회사에서 있었던 일 이야기해야겠다. 별건 아닌데 서브웨이라고 무슨 샌드위치를 자기가 설정해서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. 아, 이거 나만 몰랐던 거야? 아무튼 <laughs> 나만 몰랐던 것 같은데 영상 본 사람들은 아마 다 알겠지. 서브웨이가 어떤 곳인지. 나는 몰랐으니까 오늘은 다 같이 서브웨이를 먹자고 하는 거야. 좋아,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게 됐는데 사다리 타기를 해서 걸린 사람이 그 샌드위치를 가지고 오는 그런 걸 했습니다. 나는 영상 오늘 아침에 올릴 거 편집하고 했는데 갑자기 내가 걸렸다는 거야. 아, 다시 해야 돼요 이러려고 하는데 친해지고 싶다는 사람 있잖아. 그 사람도 걸린 거야. 같이 샌드위치. 근데 거기가 점심시간 때 엄청 붐빈다 해가지고 우리 회사에서 서브웨이까지 좀 거리가 있어서 계속 뛰어갔다가 왔다니까? 가서 이런 상황이 너무 웃기고 재밌어서 그냥 간단한 이야기도 좀 나누고 처음보다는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더라고. 샌드위치도 먹을만 했어요. 그렇게 썩 맛있진 않았는데 기분이 좋으니까 잘 들어가더라고. 아무튼 좋았어. 달 이쁘다. 야, 여기 여름에 나갈 때는 막 논들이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고개를 숙일랑 말랑 할 때쯤 나갔었는데 배고프다. 서브웨이 먹고 싶네. 햄버거가 너무 땡기는데요. 지금 좀 퇴근 시간대라 좀 그런가? 차 타고 병점 그 거리까지 가서 잠깐 비상 <laughs> 깜빡이 켜놓고 버거킹에서 햄버거. <laughs> 아, 운전을 또 한 2주 넘게 또 안 했네. 운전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그 회사 근처 보니까 나 처음에 집에서 운전해가지고 출퇴근할 생각이었거든? 근데 불가능할 것 같아. 차가 거기는 인간의 도로가 아니야. 차가 그냥 정체돼 있어. 움직이지 않아. 그런 정체된 상황에서 끼어들기는 나는 못한다고. 아, 머리 진짜 점점 숱이 없어지는 것 같지? 기분 탓이겠지? 찍어놓으면 내일에 내가 해놓겠지? 이번 주까지는 일이 많이 없네요. 오늘도 물을 마셔준다. 아, 더러워! 귀찮으니까 김치찌개에다가 밥 대충 말아서 먹어야겠다. 밥이 얼마 없네? 2인분 있네, 2인분. 배고파. 아, 배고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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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좀 따야겠군. 두부 맛있겠다. 두부, 두부, 두부. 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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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 좋아. 이거면 충분하다. 오늘은 젓가락이 필요 없다. 맛있겠다. 좀 덜 데워진 것 같은데 대충 먹어야지. 이야, 어제보다 수염이 좀 자란 것 같아. 내일이 벌써 금요일이야? 뭔가 화요일 같은데 금요일이야. 시간이 되게 빨라. 햄 맛있다. 김치찌개 맛있게 하는 방법은 햄 넣으면 맛있어져. 다 먹었다.
오랜만에 커피 우유를 만들어 볼까? 티 가랑이에 끼워서 뚜껑을 연다. 이 정도 넣고, 꿀이 없네? 꿀 대신 설탕 이 정도? 다음에 이것도 많으니까 하나 넣을까? 이거는 <laughs> 뜯는 모습을 찍어야 돼. 야, 이렇게 하면 한 손으로 뜯는 겁니다. 이거를 뜨거운 물로 녹여줘요. 정수기가 이래서 참 편해. 동탄에 있을 때 정수기 없어가지고 커피포트 그걸로 맨날 데워서 보리차 해 먹었어. 물 다 떨어졌을 때. 섞는다. 여기서 이제 또 어떻게 한 손으로 뜯냐? 오케이. 살짝 살짝 넣으라니까? 아슬아슬한데? 오, 맛은 맛있어. 돈 받고 팔아야 돼. 오, 진짜 맛있네. 요즘 커피 시대가 기본 4,000원 막 이러더만 이건 한 5,000원 받아야 돼. 오늘도 한번 해야지. 안마의자 큐. 고장에서 일할 때는 발바닥이 너무 아팠는데 여기서 일할 때는 허리가 너무 아파. 목이랑 허리를 중점적으로 풀어줘야 해. 내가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? 아, 이런 거 신경 쓰인다고. 됐어. 아, 시원해.